겁나 터지는데?
빰, 빰, 빰. 어, 왜, 왜 달려, 왜 달려? 어, 어, 잠깐만. 어, 엄마.
아, 이거 주작 아니에요? <laughs> 와, 물 겁나게 많이 불어났거든요? 여기서 수영하면 수영하는 사람은 지리는 거고 보는 사람도 지리는 거고 그냥 다 지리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쩔템입니다. 지금 모기 포인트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 뭐 논하고 산밖에 없어요. 논산인 줄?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비가 그쳐가지고 모기 새끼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잠자리도 많이 있고요. 밤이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광란의 파티를 즐길 건데요. 제발 모기 친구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진짜 논하고 산밖에 없어요. 논산. <laughs> 자, 지금 십구 시, 십구 시 조금 넘었고요. 아직도 하나인데요. 저기 파란 하늘은 보이는데 먹구름이 오고 있네요. 아, 비 오면 안 되는데. 빗방울 조금 떨어지고 있고요. 계열받네요, 진짜. 근데 이 모기 새끼들이 비가 겁나게 왔잖아요. 다 어디 숨어 있을란가 했는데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 이런 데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거미도 지금 바쁘게 집을 짓고 있거든요. 집 다 지었냐? 으아, 씨. 이 모기는 아닌데. 자, 어, 여기 모기 있다. 오케이. 여기가 성지 같습니다. 성지. 와, 뭐 겁나게 모기도 있고 날파리도 있고 겁나게 많은데요. 자, 일단 모기 유인제는 제가 되겠습니다. 너넨 다 되졌다잉. 집을 좀 허술하게 지어놓은 것 같은데 대충 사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돼. <laughs> 자, 이거 제가 일전에 이 전기채를 광고했었거든요. 지금은 광고가 아니라요. 제가 광고비 일부분을 전기채로 받았습니다. 겁나게 많고요. 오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와씨, 겁나게 많이 깠는데요. 너무 많어. 아, 이거 다 깔라 그랬는데 역부족입니다. 일단 요거 일곱 개만 사용할게요. 아니, 지금 두 개만 불이 들어오네. 큰일났네. 더 까야 돼? 자, 다 깠고요. 거의 이거 한 삼십 분 혼자 까는데 삼십 분 걸렸습니다. 배터리가 방전돼가지고 지금 컨텐츠 촬영하는 걸 실패했고요. 박스 뜯다가 피도 났거든요. 비 와서 급하게 하다가 피도 났는데 망했습니다. 지금 이거 두 개만 불 들어오거든요. 아, 미리 저 배터리가 충전된지 확인을 했어야 됐는데 제 불찰이네요. 다음에 다시 와야겠네.
이거라도 할까? 두 개밖에 안 되는데 본래는 이거 다 하는 거죠. 이걸 다 했어야 됐는데 저거 두 개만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이게 스무 개가 한 방에 터졌어야 되는 건데 아쉽습니다. 다음에 다시 올게요. 이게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네. 진짜 오늘 다른 의미로 광란의 파티였고요. 와, 진짜 혼자 와서 정리하는데 시간 엄청 걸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못한 거 충전 만땅 시켜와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쩔템입니다. 자, 오늘 모기 조지러 갈 건데요. 지금 전기파리채 겁나게 많습니다. 더 있는데 무거워서 다 못 들고 왔고요. 오늘 이거 켜놓고 광란의 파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도 소개할까요?
해보세요. 자를 거니까.
안녕하세요. 이제 나 홍보하면 돼?
마음대로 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요리 유튜버 아요남입니다. 자, 오늘 모기 조지러 따라왔고요. 네. 할 말이 없다, 더 이상.
말을 못하네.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가 안 되는 거야.
아, 제가 요리 유튜버인데 요즘 요리
자, 오늘 모기 유인제를 데리고 왔는데요. 안 씻었지? 지금 냄새가 지금 너무 고약한데 이게 모기가 좋아하는 냄새입니다. 겨드랑이 땀도 나 있는 것 같고 그냥 좀 생긴 것도 냄새나게 생겼고 재료가 좋습니다. 자, 설치해.
자, 삼 일, 어?
설치해. 밥 사줄게.
어, 뭐 사줄 건데?
밥.
밥 말고 그냥 홍보를 많이.
공깃밥. 빨리 합니다. 이거 그 나루토에 나오는 마법진처럼 좀 해줘.
어. 꼽아?
응.
꼽냐고.
응.
꼽아? 진짜 꼽아?
어, 당신의 유튜브 채널이 안 뜬 게 있어.
뭐?
그 드림을 아무데나 친다고 먹히는 게 아니에요.
닥쳐, 씨.
닭이 있어야 치지. <laughs> 바지 색깔이 왜 이래? 쌌어?
어?
엉덩이 색깔 좀 이상한데?
어?
땀이야?
어? 나 이거 삼 일 동안 안 씻고 이거 옷 한 달 동안 안 빨았어. 이 영상 때문에.
그런 것 치곤 냄새가 많이 나는데? <laughs>
이거 보니까 그거 같지 않냐? 그 선풍기.
응? 전기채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와, 예쁘다 근데.
그거 같지 않냐? 그 검도 마스크 낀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거.
전기채 같은데?
아, 그래?
자, 노동자를 데려와서 설치를 완벽하게 했습니다. 지금
와, 모기 많다.
연기하지 마세요. 자, 모기 지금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 어,
몇 방 물렸고요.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자, 이제 당신의 밥값 할 차례입니다. 그거 앉으세요.
어.
모기 유인하세요.
자, 깨어나라, 흑염! 그러면은 덜 괜찮잖아?
오케이.
오빠!
아, 진짜 제발 개드립 좀 하지마. 재미있는 개드립은 모르겠는데 지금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오빠 나한테 고백하는 거야?
그대를 만나고 어,
<laughs> 오케이.
오씨, 야, 봤어 여기.
오케이.
어, 주문을 외우겠습니다.
오케이.
아, 어, 하나 둘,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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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남채널, 요, 요, 채널.
모기가 있긴 있는데
어, 야, 봤죠? 탔어, 탔어, 뭐, 뭐, 이거 봐봐. 연기, 연기.
연기 난다.
타고 있어, 타고 있어. 어, 야, 야, 지포 같아, 지포.
처먹어.
아, 잠깐만, 야, 오, 야, 오, 야,
와, 또 터지고 있습니다. 와, 빵빵 터집니다. 와, 내가 오니까 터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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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한 개만 주면 안 돼?
내가 오니까. 어, 두 개 해.
어. 야, 이걸로 지포 거먹을 수 있겠는데?
와, 이거 봐. 자, 이거 한 번 더 말, 오, 한 번 더 말해야 될 것 같아.
오!
이거 광고가 절대 아닙니다. 광고 절대 아니고요. 제가 이거 광고한 적 있었죠? 광고비의 일부를 전기채로 받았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역시 쩔템입니다. 이거 하려고 받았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주문을 외워봐.
소원을 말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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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먹고 싶어. 회 사줘. 어? 어, 진짜 진짜 맞춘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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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뭐, 뭐. 나방, 나방, 나방. 나방 안에 들어가, 들어가 있어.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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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나방, 나방, 나방 들어가 있다고.
오케이. <laughs>
어? 나 얼굴 공개하면 나 구독자 백만이다.
자, 이 영상을 찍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국, oh yes baby.
모기 다섯 마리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야, 뭐 리액션 필요해? 알았어. 안녕, 어때요? 아요남입니다.
자, 지금 여기는 텐트를 치는 캠핑장 개념인데요. 지금 모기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가 제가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면서 요걸 켜놓고 한번 모기 새끼들 다 잡아버리고 싶거든요.
오.
저를 요청해주세요. 가서 모기 잡으러 가겠습니다. 대신 모기가 겁나게 많아야 돼요. 좀 잡혔어?
아, 말 걸지 마, 진짜. 이거 너 없을 때 사람, 지금 몇, 사람 몇 명 지나간지 알아?
뭐나 지금 화장실 갔다가 십 분도 안 됐구만.
야, 누구 나한테 물어보더라, 지금 와가지고. 뭐 하시는 거냐고.
프로포즈 받냐고?
<laughs>
<laughs>
어, 네가 해달라며, 그렇게. 저 광, 저 광명목이 아니야?
개소리 하지 마세요. 나방이네. 지금 삼십 분 좀 안 된 것 같은데요. 날벌레, 모기, 나방 등이 많이 없습니다. 굉장히 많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많이 없고요. 자, 진짜 이건 제가 진짜로 말씀드립니다. 쩔템을 시청하시는 사업주께서는 저를 요청해주세요. 제가 가서 모기 겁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대신 모기가 많아야 되고, 자, 그러면 쩔템 출동하겠습니다.
사용투브로 아요남 싫어.
어, 잠깐만. 어, 엄마.
아, 이거 주작 아니에요? <laughs>
아, 나 지금, 어.
어디가? 밥 안 사준다?
잠깐만.
<laughs> 방어막. 오케이. 오, 지금 탄내 막 나. 같이 있어볼까? 오케이. 아, 하지마, 진짜 하지마, 진짜 하지마.
그대를 만나고 그대 머릿결.
도로, 도로. 아, 진짜. 아니, 아무리 영상이라도 그건 진짜 나 너무 싫어.
어, 뭐야 이거? 이거 거냐? Electric sound? Electric sound. 찍찍찍.
어떻게든 떠보려고 발악을 하시는데요. 잘 안 될 거야. <laughs>
제가 원래 요리 유튜버인데 요즘에
사람 온다, 사람 온다. <laughs>
아, 네, 이런.
프로포즈 한다 할게. 어차피 얼굴 안 보이잖아. 자, 끝내자.
저 사람 쳐다보고 있어. 잠깐만.
겁나 터지는데?
범, 범, 범. 어, 왜, 왜 달려? 왜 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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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냥 한번 해봤어.
아, 그래? 아.
오니까 안 터지네.
어. 네가 싫은가 보다, 야.
오케이. 네, 진행이 가능할지 모르겠으나 모기잡이 필요하신 분 요청주세요. 이거 들고 갑니다. 진짜 갑니다. 모기 유인제는 시청자께서 해주시면 겁나게 재밌는 영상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여러 뉴스 기사를 보니 대량으로 잡는 건 뭐라 안 하더라뀨? 자, 이거는 저를 지칭해서 쓴 기사의 일부입니다. 영상 대부분이 광고가 삽입되었다는 내용이고요. 참 많이 이상합니다. 제가 모기로 돈을 벌고 있으면 이 기사는 저를 이용해서 돈을 벌고 있네요. <laughs> 아니, 이거 여러 포털 사이트에 겁나게 많이 퍼져 있고 많이 게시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짭짤한가 모르겠네요. 저도 좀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광고 겁나게 한번 많이 달 건데요. 모기 잡아서 돈 좀 벌어보겠습니다. 이제 광고 지뢰밭이거든요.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 또 찾아올게요. 바로 찾아옵니다. 고맙습니다.